이거 시체 누구 거예요?
미치겠다, 저요.
뭐.
지금
<laughs>
미치겠어.
누구예요, 방금?
조심입니다. 저도.
이거 시체 누구 거예요?
<clears throat>
제 거요.
아, 존나 웃기네. 감사합니다. 미친놈니 한 개 감사합니다. 셜킬님 10개 멘탈 붕괴.
시체 때문에 그 길을 지나갈 수가 없어요.
왜요? 예.
어떻게?
예?
시체 뭐
어떻게 이거 아이템 어떻게요?
뭐 여기 파달라고요?
네?
파줘요?
아니, 제가 파겠습니다, 천사.
아, 예.
<laughs>
여기 누구 뒤졌는데?
여기 웬 동굴이.
아까 전에 누구?
누구지? 누구예요, 이거?
모르겠어요. 대답을
모르겠.
아까 죽으신 분.
안 해요.
죽으신 분.
시체 떨구신 분. 네, 저요.
공룡님.
누구요?
빨리 오세요.
저요, 저요, 누구?
어?
저 밭다리가 탐난다.
길이 어디예요?
아, 좌표 기다려봐요.
누가 저 부르셨어요?
좌표 불러드려야 되잖아요. 08. 저게 X고요. Z는
네, 무댕님 한 개, 셜킬님 7개도 감사합니다.
없어요.
혹시 고기 있으신 분?
있어도.
저 사과 있어요.
저 사과 한 개만 주세요.
저 흥자예요, 흥자.
저 고기 있어요.
저 주세요.
아이디 말해야 돼요, 아이디.
고기 있어요, 천사.
저 주세요, 요시. 저 주세요, 요시.
사과 있어요, 흥자.
<laughs> 저 주세요, 요시래요. 저 주세요, 요시.
저, 감사합니다, 요시.
저도 하나만 주세요. 서넹, 서넹, 서넹.
저 하나만 더 주세요, 요시.
<laughs> 그렇죠. 이렇게 해야지.
감사합니다, 요시.
예, 이렇게 해야 캐릭터를, 예, 빨리 잡을 수가 있어요.
또 철.
빨리 잡아야 해요. 내가 근데 이렇게 다이아를 많이 발견하니.
어머, 용암.
난 에이스야, 양띵. 뭐야. 저리 가세요, 양띵.
저 선물 줄 거 있어요, 희망.
선물요? 자꾸 뭘 주네?
여기 물 있어요, 요시.
<laughs>
한번 가볼까요?
저 여기 파고 싶은데.
어디 보야지. 그다음에 나.
여기 굉장히 위험해요, 요시.
아. <laughs>
<laughs>
요시 컨셉 그거로 가는 거로, 예. 여기까지.
아, 네, 요시.
아씨. 앞에 용암 있어요?
제가 볼게요.
앞에 용암.
여기 철 있다.
계속 용암이에요.
오씨, 용암. 앞에 계속 용암이에요?
네, 여기 조심하세요.
그리고 또 파도 또 앞에 또 용암이에요.
여기로 가면 안 되겠다. 또 용암.
무섭다.
야, 여기도? 물도 나오네, 여기. 여기 자연동굴이다.
우리 광고 같다.
광부 같아. <laughs> 자기가 원하는 자원 캘 때까지만 캐셔도 돼요.
네. <laughs>
여기서 자기 디자인에 좀 이렇게 자신 있으신 분.
저요, 천사.
디자인.
디자인? 아까 보니까 그 디자인 하시던 분 들어오지 않았나? 우리 중에? 없었나?
헐, 없는 것 같아요.
없었나? 여기서 집 잘 짓는 분 손?
저요.
누구요?
전 네모나게 잘 지어요.
그러니까 누구예요? 누구?
<laughs> 각을 딱 잡아가지고. 딱.
닉네임.
혼자요, 혼자.
혼자.
여기 누가 철 안 팠어. 어? 님? 님 거?
아니에요. 파세요, 천사.
네, 요시.
<laughs>
네. 앞에 또 용암?
네, 용암 또 있어요, 혼자.
누굽니까? 옆에 물 뿌린, 찐찌버거를 할 뻔했다. 뭐죠? 물 누가 뿌린 거지?
아, 더럽게 안 나오네.
더럽게 안 나.
<laughs> 아, 들렸어요?
예, 다 들려요.
아,
다 들려요.
다 들려요. 여기 물 막아야겠다.
너무 많다, 용암이.
뭐,
자기가 원하는 자원 잘 캐고 있나 모르겠네. 여기 철 있다. 오씨. 진짜 여기 용암이 많긴 많다. 버섯도 있고, 빨간 버섯. 그래서 마인크래프트 되게 오래 하신 분.
저요.
저요, 천사.
저요.
얼마나?
어, 언니 처음에 시작할 때 저도 그때 같이 시작한 것 같아요.
뭐야.
그러면, 2년 반?
맛있는 좀비 고기 냄새나.
2년반?
2년 반?
그렇게 한 것 같은데?
2년 반 됐는데, 벌써 시작한 지. 2년 반 됐다는 거네. 마인크래프트 17,000원일 때부터 하지 않았나? 제일 쌀 때, 마인크래프트 처음 가격일 때.
와,
지금은 개 비싸졌지만.
네, 17,000원.
와, 겁나 싸웠다, 진짜.
원래는 되게 쌌었어요. 근데 얘네들이 인기가 많아지니까 자꾸 가격을 올려대더라고요.
야같네요, 완전.
야같죠?
그때 살걸.
왜 이렇게 자연동굴이 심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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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시.
뭐요?
여기도, <laughs> 여기.
어, 완전 좋다. 아, 완전 좋다.
저 잠시만, 이 여자 방이기 때문에 이상한 소리 나시면 남성분들이 약간 이상한 반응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예, 주의해 주시고요.
또 죽으셨어. 아, 천사.
저 죽으신 분 누구예요?
어.
저요.
저요가 누구죠?
아, 저 해롱이요.
아까 그 마인크래프트 마피아 흉내냈던 분?
네.
맞죠? 마인크래프트 초보예요, 혹시?
네. 아니요.
그럼요.
초보 같아요?
<laughs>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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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찌 알아요, 그걸.
또 왜 왔지? <laughs> 다들 일할 때 시프트 키 누르고 하나봐, 이렇게? 어머, 잠깐만. 님은 나한테 지금 철 붙여주고 지금 가죽 신발 신고 있는 거예요?
뭐.
어머나.
아, 슬프다. 아, 슬프다.
어머나.
요시.
어머나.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아까 주던 사과 이거 먹고. 아이고, 착하네. 네.
다이아는 참 맛있네요. 요시.
네.
다이아 어딨어요? 제가?
요신님, 우리 그거 1절까지 하는 거 어때요? <laughs> 요신님 목소리 외워졌으니?
아, 알겠습니다. 응, 네.
또 다른 제가 컨셉 잡을 만한 캐릭터를 잡으면 한 분에게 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씨, 석탄이 너무 많다. 여러분, 적절하게 잘 자르죠? 제가, 아, 맞다. 제가 좀 돌려 말하지 못하고 좀 이렇게 대놓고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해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
네.
네, 오케이.
왜 나 혼자 있지?
다이아다.
철파고.
아, 난 왜 이렇게 다이아가 안 보이지?
아버님 소리?
어,
아버님 소리?
어,
아빠가 아니고 동생인데.
아, 동생. <laughs> 동생은 몇 살이에요?
네, 중1이요.
중1.
천사.
동생도 방송 같이 봐요?
네.
동생한테 한번 자랑해봐요. 지금 내가 뭘 하고 있는지.
얘요?
네.
마크도 못하면서 한다고 놀려요. <laughs>
아, 한번 동생 바꿔봐요.
동생이요?
네.
말해봐, 말해봐.
왜?
정말.
저 터지고 싶냐고 한번 말해봐요. 저 터지고 싶냐고.
알았어, 조용해.
네. <laughs> 또 동생이나 있으신 분. 형이나, 아, 형이란다.
남동.
남동생.
네, 양띵 방송도 알면서 있는 동생. 동생 있으신 분?
애가 어려가지고.
몇 살인데요?
아는데 딴 방송.
초6이요.
초등학교 6학년?
애 뭘 몰라요, 애가.
귀엽겠네. 한번 불러봐요.
아, 몰라요?
예, 예.
잠시만요.
예.
야!
네, 오고 있어요. 동생.
빨리 와봐봐, 빨리. 빨리 와봐봐. 안녕하세요 해봐, 빨리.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들려?
반갑습니다.
반가워. 안녕?
사랑해요.
너 자고 있었어?
제가 시켰어요.
아, 그래. 목소리는 안 들었어요? 제 목소리?
안 들어.
제가 자다가 깨가지고.
아, 자전에 깨웠어요, 지금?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아니, 자면 잔다고 하지. 깨웠어요, 일부러? 일어나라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잠에 넘어갈 때 그 반수면 상태 있잖아요.
예, 예.
어머, 어머, 거미야. 어머!
예. 예, 반수면 상태. 그 상태로 온 거예요, 지금? 여보세요?
야야야야.
어느 곳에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
자연동굴이다.
또 동생이나 뭐, 오빠나.
남동생 있는데.
몇 살, 몇 살?
중2.
중2. 중2병 걸린 남동생이 아니면 그냥 평범한 남동생이.
순진한 동생.
순진한 동생? 순진한지 어떻게 알아요?
네.
중2면 다 컸는데?
어머, 어머, 좀비도 있어.
걔도 방송 봐요?
네, 근데, 딴, 딴방, 딴방송 보는데.
응? 땅 방송 봐요?
네.
왜 안 꼬셨어요? 양띵 방송이 짱이라고.
아, 꼬셔라고 봤는데, 그냥 무시해요, 제 말을.
예. 무시해요?
네.
중2병 맞네. 중2병 맞네. 별로 안 친해요? 동생이랑은?
네, 같이 잘 때도 많은데.
같이 자요?
네.
왜요?
왜 제가 무서워서 안고 잤는데. <laughs> 네.
아, 진짜로? 서넹이가 지금 17살?
네.
17살인데, 중2 동생을 안고 잔다고?
네.
그래요. <laughs> 여러분, 이상한 딴 생각이 생각나셨다고요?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슈퍼다운이 당신의 마음을 안정시켜줄 겁니다. 너무 슈퍼다운. 물이 새어나오네. 여기는 그만 파야겠다. 이제 슬슬 나갈까요, 밖에?
네.
네.
자원 적당히 다 캤어요?
네.
나가야겠다. 내 주변, 가자. 어디로 가야 되니?
양띵님, 신발이 이쁘네요.
예. 예, 신발이 예뻐요? 줬다 뺏을, 아, 신발밤에서, 아이고야.
신발팜에서 샀나봐요.
애따!
<laughs>
월급이야. 가자.
감사합니다.
엔젤님,
갑시다.
네?
여기 너무 무서워요.
네.
어떻게 나가죠?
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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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모르겠는데요.
이게 요쪽이 길이에요.
잠깐만, 저 철이 자꾸 눈에 들어오네.
어디, 여기요?
저 철이? 저것만 파고 갑시다. 자꾸 눈에 들어와서 안 되겠어요.
저 아닌가? 잘못 들어왔나? 일로 오세요, 일로.
네네.
자꾸 눈에 들어와가지고.
여기 아이디가 보이는데?
아유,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계속 눈에 보이네, 이게.
여기 있다.
아이고, 그냥 갈라 했는데 저것도 보여, 저것도. 아유, 미치겠네, 진짜. 아유, 저것만 무조건 해.
요시, 요시.
예, 요시?
네네.
요시?
네?
요시 무슨 말?
아, 저 아무 말 안 했는데.
아, 그래요?
제가 불렀는데요, 백기?
아, 오케이.
아, 네, 네. 아, 네, 네.
아, 여기, 아.
백기 요식. 네, 네.
갑시다.
빨리 나갑시다. 여기
어디로 갑시다?
아, 네, 알겠습니다.
위험하니까.
어디로 갈까요?
뭐 칼을 들고 말씀하시네.
아니.
어디로 갈까요?
너무 무섭습니다.
여기 한 명 더 온 것 같은데?
배 안 고프세요? 배?
저 좀
천사.
저 복돌이 따라가요, 복돌이.
고파요. 저 좀 고파요.
저기, 복돌님 일로 와봐요, 복돌님.
감사합니다.
복돌님 일로 와봐요.
백희님은 안 배고파요? 천사?
가는 길 어디요, 가는 길.
네, 저 좀비 고기 먹었어요.
가는 길이요?
예.
네.
아, 맛있다.
저의 촉감으로 찾아볼게요.
아, 정말 맛있어요.
예, 갑시다. 아, 지금, 예, 슬슬 여자의 수다가 시작됐어요, 여러분.
여기, 이 용암 뚫어야 되네.
<laughs> 여기도 자연동굴이네.
용암 뚫어야 된다고요?
길을 잃었.
저 넘어가면은,
Creeper!
여기 아니.
Creeper! 좀비! 좀비, 좀비!
어머, 어떡해.
어떡해. 제 다이아몬드 먹지 마세요.
아니, 아니,
어?
다이아, 어떡해.
여기
잠깐만요. 누가 죽인 것 같은데요, 지금?
아니, 제가 잘못해서 죽여버렸어요.
제
벌써 초능력자
여기 있어요,
템들. 뭐야.
시작한 건가요, 지금?
놔둘게요, 놔둘게요.
제 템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다이아몬드 제발.
어머, 어머, 어머. 저 지금 잠시만요. 저 잠시만요.
일로 못 오시면 먹어서 갈까요?
저 잠시만요. 저기 잠시만요.
네, 좌표 어딘가요?
예.
좌표 좀 불러주세요.
예, MBC와 SBS 지금 KBS 지금 다 지금 같이 방송하는 느낌이거든요, 지금.
밥 좀 주세요.
저 좌표 좀 불러주실 분.
예, 예, 예.
코알라 밥 좀 주세요.
좌표.
예.
좌표 좀 써주세요.
예.
코알라 한 점만 주세요, 고기.
자, 우선, 우리.
저기 좌표 좀 써주실 분.
마이너스 105.
스카이프.
자, 예.
마이너스 105요? 너무 머네요.
Z 500. 저희가 먹어서 갈게요, 그럼. 이제 나가야 되니까.
아,
예.
네, 지금 백희님이 말씀하신 거죠?
고마워요.
아니, 저 천사요, 천사.
예, 갑시다.
아, 천사님만 믿겠습니다.
예. 예, 갑시다.
애들 거 템 써놔야겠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저도 있는데.
자, 절대 여자끼리 있을 때
Creeper!
괜찮아요.
아까처럼, 네, 조용하다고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좀만 친해지면 이렇게 시끌벅적해지니까.
X가 마이너스 105면은 그거, 아, 네.
자, 갑시다.
<laughs>
따라오고 있죠, 지금? 이제 바톤 터치. 바톤 터치. 올라갑시다.
마이너스,
됐다.
이건 갖고 있어야 돼. 바톤 터치.
먹었어요.
올라, 이 친구 어디 갔어?
네.
이 친구 어디 갔지?
어?
가자, 가세요, 가세요.
양띵 언니 이제 올라가면 돼요?
예, 올라갈 겁니다.
튕겼어요. 잠시만요.
다들 올라오세요.
여기 맞아요?
그냥 모르겠어요.
지금 혼자 있으신 분.
저요.
누구요?
이긴 거 같아.
요시.
오케이.
<laughs>
<laughs>
이게 아닌데?
얼른.
여기가 어디지?
뒤에 지금, 예, 확인하고 있어요, 지금.
여긴 어디? 난 누구?
뭐야, 하네님, 재빈이 한 개, 카라멜님 5개 감사합니다.
여기 찾았다. 공룡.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공룡님.
<laughs> 엉덩이 실룩실룩 잘한다.
누가 요시님이세요?
저 아이디에 요시라고 써져 있어요.
저 왜, 스키니 요시 가서.
아, 네, 네. 제 스킨이 요시입니다. 저 천사님.
위에 물이다.
네?
천사님 고기 드릴게요.
올라가, 올라가요.
빨리 오세요.
지금 나 길을 못 찾았는데.
<laughs> 잠깐만요. 가고 있어요. 네.
네.
나도.
나무와 그냥 다이아와 철곡갱이야 그냥 그런 것만 주시면 돼요.
됐다, 됐다. 갑시다. 카라멜님 5개 감사하고, 생쇼님 팬클럽 가입, 생쇼님 2개, 3개 감사합니다.
아니, 길을 못 찾겠어요.
<laughs> 그냥 타고 올라갈까요?
생쇼님 4개도 감사하고요.
그럴까요?
여기 왜 물이 흘러요? 올라오면 되나?
모르겠어요.
네. <laughs> 알아서 갈게요.
어머, 너무 빨리.
어머.
닭 소리가.
드릴까요?
닭소리. 제 소리가 아마 들릴 거예요. 제 소리.
아, 이 근처일 텐데.
아, 닭, 닭, 닭.
그니까요. 아, 어디지?
닭, 닭. 닭이 여기 되게 리스폰이 많이 되네? 닭.
여긴가? 여긴 것 같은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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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다.
아.
찾았다.
지금 벌써 이렇게 둘둘 편 나누면 안 된대, 이거. 자, 우선.
저 지금 강을 거슬르고 있는데 여기 길 맞아요?
네. 예, 맞아요, 예. 예, 아까 복돌이님이죠?
네.
예, 예, 맞아요. 그쪽으로 오시면 돼요.
네.
예.
아, 이제 횃불 다 썼다. 어떡하지?
뭐라고요?
양띵님, 집이 어딘지 아세요?
예. 길이 어딘지 아냐고요?
네.
예, 몰라요.
아,
혼자 있어요, 지금?
집 옆에 있는데.
누구 있어요? 당신이에요?
네.
아, 예. 당신 아이디는 뭐라고 불러줄까요?
저거 이거 영어
여기 고기.
거기가.
수라 똑같은데요.
어디지?
뭐라고요?
수라 아이디 똑같아요.
슈라라고 불러주면 돼요?
네.
혼자 길 잃었어요. 여기 어디예요?
목소리를 외우기가 힘드네. 옆에 있는 사람도 누구냐 물어보고 있네.
천사님, 제가 왔어요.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템 드릴게요.
오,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네, 위로 올라가서.
자, 이제.
죄송해요. 죽여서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자, 이제 한 곳에서 모일게요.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뒤에, 뒤에 다이아, 다이아.
자.
먼저 다이아 칼부터 만들어야겠네요.
어머머. 어머. 너무 경쾌한 웃음소리.
여기는 어디, 나는 누구고.
여기 주변에 닭밖에 없네.
닭 다 잡아야겠다. 다행이다. 고기 아예 없으면 문제가 되는데 닭이라도 있어서 닭고기 구워 먹으면 되니까.
감사합니다.
다들 밖으로 나오셨어요?
못 드신 거 있으세요?
네.
못 드신 거.
아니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됐다.
눈 지역으로 오시면 돼요. 눈 지역.
감사합니다.
여기 돼지 있어요.
네?
눈 지역.
돼지 진짜 많아요, 여기.
아, 그래요?
어디?
다 잡을까요?
어디에요?
예, 다시, 잡으세요.
네.
아, 도망가.
돼지 진짜 많아요.
어휴.
네,
아, 저기
닭이 되게 많네.
천사님, 저 철 안 주셨는데요.
철이요?
예, 예, 사기까지
네, 철이 몇 개가 비더라고요.
아, 저 철 뿌렸는데?
말래요.
아, 그래요? 아, 그 녹인 철 <laughs>
네.
어허.
말씀드린.
녹인 철은 저 못 먹었어요.
이 친구 마음에 드는.
아, 먹은 사람 누굽니까? <laughs> 백희님?
난가? 혹시 6개 비어요?
예, 벌써, 예, 도벽 사건이
아, 네, 그 정도, 네.
내가 먹었나 보다.
일어나고요.
네, 저 주세요.
도벽 사건이 일어났어요, 지금.
감사합니다.
네, 어쩐지 철이 6개가 늘어있더라.
네, 칼부터. 아.
철개수도 외워요?
이거, 네.
<laughs> 네.
어머, 진짜요?
<laughs>
와.
생초님께서 4개 해주고, 쭈니 마임님께서 1개 팬클럽 가입 해주셨는데, 생초님 지금 네, 도벽 사건 일어나니까 112개 네, 경찰 떴어요. 어이씨.
죄송합니다.
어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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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할 필요 없고요.
죄송합니다, 베키.
예, 생초님 한 개. 자, 예, 생초님 감사합니다. 자, 우선, 저기 한 사람, 저기.
예?
저기 누구, 저기 뛰어다니는 저거.
에이, 저 혼자요.
예, 이리 오세요.
예, 어디 있어요?
여기 앞에.
여기, 여기.
어, 아, 나 눈이.
생춘이 한 개, 메로아이니 한 개, 팬클럽 가입 흠이짜세니 생춘이 감사합니다. 여기요, 여기. 저기 한 명 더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여기 다 모여있나 보다. 우리 빼고 여기 다 모여있네. 여기 다 모여있네? 뭐야? 갑시다. 자, 여기, 우리, 여기로, 예, 여기로 모이는 걸로. 이 자리로 그대로 찾아오셨구나. 상당히 빨리 진행이 되네요. 다이아 칼도 만들어요.
양띵님, 저는 돼지랑 같이 있어요.
아, 그리고 돼지 다 잡아오세요.
아, 다 잡으면 말할까요?
아, 아니요, 아니요. 멀어요, 여기서?
예, 아까 강을 거슬러 올라갔어요.
네.
아, 저 혼자 있어요, 여기.
<laughs> 그래요. 생촌이 한 개, 러브니 한 개, 팬클럽 가입. 생촌이 감사합니다. 아니, 천천히 오세요. 네, 생촌이 감사하고요.
좌표 불러주세요.
스카이프에 있어요.
예, 좌표.
있고.
알겠습니다.
좌표 저기로 오시면 되고. 다들 오셨죠? 네. 생촌이 감사합니다. 제 거 스테레오가 다 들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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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들과 잘 해결을 지금 말고. 저 지금 다 구울 거니까, 아까 그 도병녀 누구죠?
저요.
예, 좀 떨어져 있으세요.
베키요. <laughs>
생촌이 한 개 한 개 감사합니다.
여기 누가 쓰고 있었네요.
제가 쓰고
아무도 오지 마시고요. 제 닭입니다. 아무도 안 오시죠? 저기요. 저 키티님. 예. 생쭈님께서, 짤짤이 끝에 결국 20개 선물 한 번에 쏟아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왜 석탄이 왜 이렇게 많지, 나? 대님도 감사하고요. 눈은 왜 캐는 거예요? 공룡님?
눈이요?
네.
아, 그냥 할 거 없어서.
아, <laughs> 그거 없어서.
네.
철이라도 녹이고 있어요.
철 없어요.
철 없어요. 철 하나도 못 구했어요?
아이고. 아, 네?
철 하나도 못 구했어요?
아까 죽어서 하나도 없어요.
아, 진짜요?
어머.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아. 제가 말을 안 한 룰이 있어요.
네.
네, 케이피님 한 개, 니베아님 한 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말 안 한 룰이 있는데, 여기는 어떤 서버라고 했죠?
불편해.
양띵님?
친해지는 서버.
초능력자.
예, 그렇죠.
나,
초능력자. 예, 싸우는 서버예요. 예, 서바이벌 서버고요. 우선 꽃다나님께서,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네, 준견님 한 개 감사하고요. 구운 닭고기. 눈싸움 하자고요? 예. 예, 준견님 한 개, 루이님 한 개 감사합니다.
어,
자, 설계. 루이님 한 개 또 감사드리고요. 네, 눈 많이 캐고 계세요. 어? 아, 캐릭터 멈춘 거 아니죠? 아, 둘 다 멈춰있길래 서버 멈춘 줄 알았네. 빨리, 빨리 이렇게 뭐 자기 이렇게 뭐 닭고기 구울 거나 뭐 이런 거 있으면 빨리 구워놓으세요. 네? 구워놓는 게 좋을 텐데.
석탄이 없어요.
<laughs>
줄기래요.
예, 구워놓는 게 좋을 텐데.
석탄이 없어요.
닭 태어났어.
저 석탄 있어요.
구워놓는 게 좋을 텐데.
어디 계세요?
두 마리.
여기.
안녕.
일로 오세요, 여기.
왔는데.
닭 새끼는 언제 자라요?
아!
닭새끼는 언제 자라냐고요?
<laughs> 아니, 언제 자라요?
예, 닭새끼는 어느 순간 자라요.
잘못했어요.
그랬어?
여러분.
아?
아, 외롭다. 님들 보고 싶어요.
<laughs> 오세요. 아우, 박전님, 브라덜곰님, 네, 10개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하. 저기요, 저기 두 분, 여기 제 철이거든요.
닭 떨어졌어.
저기요, 예. 본인들.
철. 이 닭 구경하는 척 지금 제 거 화로 구경하고 계신 거 아니죠?
아, 닭살하는 거.
지금 그런 거 같은데. 닭은 막 믿기고.
아! 깜짝이야, 씨.
가시죠. 저기요, 지금 여기 클릭하는 거 봤거든요. 바로바로 빼야 되겠습니다. 빨리 캐내세요. 어? 여기 원래 이렇게 많았나? 철광석이? 내가 이렇게 많이 구했었나? 아하, 몇 개 안 남았네. 다 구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빨리 구워놓으세요. 어? 뭐죠? 이 똥꼬? 지금 살랑살랑 하신 건가요?
당신을 향한 마음입니다.
<laughs> 언니, 언니, 알겠습니다. 언니 콧물 나요. 추운가 봐요.
어?
언니, 콧물 흘려요.
어,
저기, 여기 반띵 여기다 넣어놓고. 자, 뭐죠? 이 좀비고기? 뭐죠? 뭡니까? 아, 먹으라고? 저기 누가 신발 버렸는데? 저거 누가 신으세요. 예. 신땀.
제 건데.
버린 거 아니에요, 버린 거?
아니.
갑자기 남 입으려니까 아깝고 막 그런 거예요, 지금?
아니에요.
아니죠?
네.
아이씨, 왜 뺐지?
김치맨.
지네. 여기 다 모였죠? 아까 그 고기 캐던 분.
저는 길을 헤매고 있어요.
저기 또 누가 철칼 버렸다.
어, 어.
여기, 여기.
제가 버린 건데.
아.
괜찮아, 버린 거, 버린 거. 됐다. 다 구웠다. 자, 이제 모자.